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청약 중에 다자녀 특별 공급인데 과천 신도시 공공분양의 다자녀 예산 커트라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다자녀 특별 공급이 뭐 다른 지역도 있기 때문에 과천이 뭐 다소 높을 수는 있겠죠. 아무래도 강남권과 아주 입지가 가깝기 때문에, 자, 한번 잘 참고를 하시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 부동산이라는 건 굉장히 개별성이 강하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여러분이 머릿속에 넣어 놓으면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계획에 대해서 좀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부동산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나 다양합니까? 많은 법과 지역별로 다른 뭐 지자체 조례, 또 관련 법규가 늘 바뀌고 가격이 늘 바뀌고 시세가 바뀌고 개발 이슈가 생기고 교통 이슈가 생기고 얼마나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늘 우리 장대장TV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부동산 감각 끌어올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랑 상관없겠지. 그때 가서 준비되어 있는 분하고 준비가 되지 않은 분하고는 결정할 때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자, 3기 신도시, 과천 신도시 공공분양 다자녀 예산 커트라인, 과천 청사역, 과천역, 이 부분이 이제 기존에 뭐 이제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아파트나 새로운 아파트가 있는 것이고, 자, 이 4호선 방향으로 해서 이쪽에 이제 인덕원 쪽이죠. 이게 과천 지식정보타운이 있고 인덕원역이 있고, 또 이제 서울 가는 방향으로 가면 대공원역이 있고 선바역이 있고 이제 사당으로 가는 방향인데, 여기에 과천 신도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과천의 구시가지에서 서울에서는 더 가까운 지역이죠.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인덕원에 가까운 거고요. 네. 자, 오늘 분석해 드릴 부분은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있는 과천 제이드제이라는 바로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S9 블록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다자녀 특별공급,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이어야 하고 청약통장 6개월에 6회 이상, 6개월에 6회 이상 부어야 되고 소득은 120% 이하여야 됩니다. 예, 도시근로자 평균의 평균 소득의 120%. 그건 이제 120%라는 건 이제 3인 가족일 때, 4인 가족일 때 그거 다 다르죠. 그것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시군구 속한 시 또는 도. 여기는 그러니까 과천이지만 과천하고 과천에 속해 있는 경기도의 50%를 먼저 공급을 하고요. 나머지 수도권의 50%를 이제 경쟁을 하는 건데, 당첨자 선정 방법에서 해당 지역 거주자를 우선 공급한다. 그럼 무슨 얘기냐? 과천과 경기도의 50%를 공급을 배정을 하지만 과천에 거주하는 분을 우선 공급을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천과 경기도의 50%를 배정을 하지만 과천이 50%를 다 채워줄 수 있다. 그럼 과천에서 끝나는 겁니다. 그 경기도 거주는 서울, 인천과 같이 그 다음에 50%에 같이 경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점수가 100점 만점인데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이 제이드자이가 몇 점이 커트라인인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100점 만점인데 미성년 자녀 수가 40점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3명이면 30점, 다자녀니까 3명 이상이니까 기본적으로 30점은 돼야겠죠. 4명일 때 35점, 5명일 때 40점. 자, 여기 자녀가 태어나 입양아를 포함한다. 태아, 임신 중인 태아, 이거는 그 확인증을 떼면 되는 거고요. 입양아까지 포함한다. 입양 뭐 할 생각이 있냐 하면은 뭐 이제 제가 농담하는 걸로 아는데, 공식적으로 이 자료에 보면 입양아도 포함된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요즘에 또 입양에 관심 있는 분들이 적지 않아서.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미성년자인 경우만 포함합니다. 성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미성년자. 자, 영유아 자녀 수가 15점인데 나이가 영유아일수록 미성년 자녀이지만 거기에 또 점수가 있지만 나이 영유아가 있으면 또 가점이 붙는 거죠. 자, 이 영유아는 태아 입양아를 포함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만 6세 미만 내 자녀, 만 6세 미만 한 명일 때 5점, 두 명일 때 10점, 세 명일 때 15점. 그래서 15점 만점이고요. 세대 구성은 5점, 3세대 뭐 어머니, 나, 아들, 딸 3세대 구성되면 5점에 플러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공급 신청자와 직계존속, 배우자의 직계존속을 포함하여 무주택자로 한정이 되고, 무주택자야 됩니다. 부모님 뭐 무주택자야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로부터 과거 3년 이상 계속하여 동일 주민등록표에 등재. 전입이 같이 3년 이상은 돼 있어야 되고 무주택자야 된다는 거죠. 한부모 가족은 5점. 네. 혼자서 애를 키우는 가정은 5점. 한부모 가족지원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여성가족부 장관이 정하는 한부모 가족으로 5년 이상 경과된 자, 5년 이상 경과된 자야 돼 5점이 가점이 부어진다. 자, 무주택 기간이 20점입니다. 1년 이상 5년 미만은 10점, 5년 이상 10년 미만은 15점, 10년 이상은 20점. 자, 배우자의 직계존속, 공급 신청자 또는 배우자와 동일 주민등록표 등본에 등재된 경우에 한정되고 무주택이어야 하며 무주택 기간은 공급 신청자 및 배우자의 무주택 기간을 산정한다. 그러니까 모두가 무주택 일때부터 지금 그 기간을 산정한다는 거죠. 자, 이 15점, 10년 이상. 수도권의 경우 이게 중요합니다. 서울, 경기, 인천은 지역 전체를 해당 시도로 보는 거죠. 자, 수도권의 경우는 전체를 거주 기간을 보기 때문에 가점은 과천에서 하나, 서울에서 하나, 인천에서 하나 똑같이 가점은 똑같지만 중요한 것은 해당 거주자를 우선을 과천에 거주하는 분을 그 50% 중에 경기도랑 같이 배정을 되지만 과천을 먼저, 과천 거주자 2년 이상 거주자를 먼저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해당 시에 거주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얼마나 가점이 차이가 나는지 이제 계속 보시면 제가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세대수, 과천 이번에 그 공급 세대수를 보면 ZJ가 647가구인데 일반 공급, 공공분양 일반 공급이 132가구였고요. 지금 보신 우리가 볼 다자녀가 64가구입니다. 49A에서 10가구, 49B에서 13가구, 59A에서 23가구, 59C 타입에서 18가구로 총 64가구. 자, 신혼부부 194가구, 생애최초 129가구. 거기에 비해서는 적지만 노부모 부양이라든지 이 국가유공자보다는 2배 정도 많은 64가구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주자 모집이 2020년 2월 21일 했고요. 입주일이 내년 12월입니다. 총 평당가는 5억 2,600, 24평형이 5억 2,600만 원으로 평당가는 2,192만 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중요한 게 이 부분입니다. 49A는 과천과 경기, 과천 2년 거주 우선이 바로 49A가 60점입니다. 서울, 인천은 50점. 뭐 여기서 하여튼 떨어진 분은 서울, 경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커트라인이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49B 타입은 55점. 해당 지역에서는 55점. 서울, 인천으로 갔을 때는 65점. 59A는 해당 지역에서는 65점. 서울, 인천으로는 85점. 59C는 80점. 서울, 인천은 75점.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타입에 의해서 59C가 제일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80점. 서울, 인천에는 85점. 자, 제일 낮은 것은 지금 50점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 이 단지 같은 경우 커트라인이 50점이었지만 좀 평형수 59제곱미터로 갔을 때 65점 정도였거든요. 그럼 65점이 되려면 미성년 자녀수 기본으로 3명이고 10년 이상일 때는 20점을 먹기 때문에 애들이 어릴수록 그러면은 15점을 더하면 65점이 바로 가거든요. 어린 자녀를 가지는 분들은 거의 합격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이거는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15점을 일단 포기를 하더라도 30점과 20점을 가지고 나머지 15점을 어떻게 만드냐. 해당 시도에 거주하면 10년 이상이면 15점을 갖는다.
적어도 지방에서 이사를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이사를 갈 필요도 있다. 자녀가 3명이라면 한번 승부수를 한번 띄워볼 필요는 있겠죠. 자, 주변 시세가 이 보면은 과천 푸르지오 서밋은 24평이 15억 갑니다. 평당 6,250만 원이고요. 제일 높은 것은, 자, 인덕원으로 갔을 때 34평형은 평당 3,500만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평당에 2,200만 원이면은 굉장히 낮게 분양을 하는 거다. 그야말로 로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당해 지역의 포함 여부에 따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다. 당해 지역에 거주를 하면, 자, 과천에 거주하면 2년 이상 거주를 하면 경기도 과천이 50%니까 떨어졌을 때 서울, 인천과 경쟁할 수 있고요. 또 나중에 경쟁이 많을 때는 해당 지역, 그러니까 과천에 거주하는 사람이 먼저 우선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역의 포함 여부에 따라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그래서 해당 지역으로 전입을 해야 되는 이유인 거고요. 다자녀의 경우에 나이가 어린 미성년자 수가 당락을 좌우하는 경우가 있을 거는 같습니다. 예, 같은 다자녀 3명이라도 미성년 자녀 수가 있으면 점수가 또 가점이 뭐 5점, 10점, 15점. 자, 사전 청약부터 엄청난 경쟁률이 예상이 됩니다. 물론 또 본 청약이라는 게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녀 수가 3명이다. 제가 볼 때는 확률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다자녀 특별 공급, 얘를 많이 낳을수록 로또가 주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오늘 확인한 것 같습니다. 자, 3기 신도시 및 청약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또 청약에 관계된 또 그 외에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질문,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장대장TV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